안녕하십니까, 정현우입니다. 오늘은 병자 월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병이라고 하는 것은 태양하고 화려한 걸 얘기하고 항상 주작을 얘기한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병화가 연월일시에 월에 병화가 있다는 것은 사주의 주인공의 아버지가 화려한 직업에 그 기운을 받아서 본인도 화려한 직업, 우리가 화려하다고 하는 거는 특히 병화라고 하는 건 태양이라고 하는 거는 우주 만물을 비추기 때문에 정치가라든지 지도자라든지 성직자라든지 교육가라든지, 그리고 그 위에 예술 분야나 그런 인문사회 계열에서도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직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 밑에는 수를 나눴습니다. 수극화는 뭐가 되느냐? 관성이 됩니다. 관성이라는 건 명예를 얘기하고 명예를 추구하는 사람은 자존심이 강합니다. 자존심. 그리고 이 수는 뭐냐면 인수도화입니다. 관성도화가 되겠습니다. 관성도화가 되겠습니다. 관성도화. 도화라고 하는 건 생동감 있고 대중적 인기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병자 날에 태어난 사람은 관직으로 나가도 좋고 명예운도 좋고 학술 교육 문화 쪽에도 유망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항상 이 병화 날에 있는 사람은 뭐냐? 자기가 뭔가 이 말을 하고 싶은 표현력에 대한 욕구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말이 항상 많습니다. 그래서 말이 많다 보니까 구설수가 많아요. 그래서 병화월주에 태어난 사람들은 말을 좀 안 하는 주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말을 조심하는 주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자기가 말을 하기 전에는 내가 이 말을 상황과 분위기 상대에 따라서 적합한 얘기인지 아닌지를 항상 조심하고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병은 또 신금하고 합하면 병신 합수가 됩니다. 만일 있게 되면은 말이라든지 그 태양과 같은 자기 하는 일의 업종이 묶이는 기운 작용을 합니다. 근데 요게 충을 만나면 그 기운이 없어집니다. 요런 합충을 잘 봐야 되고, 다 임을 만나게 되면 또 병임 상충이 됩니다. 그 상충이 되면 또 어떤 관직이나 직장에 변화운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역학이라고 하는 건 합과 충의 그런 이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병자월을 중심으로 해서 대운이 나갑니다. 그래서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순으로 나가게 됩니다. 남자가 양년일 경우에는 그렇게 순서로 나갑니다. 자축, 인묘, 그러니까 초년만 운이 안 좋지 그래도 운세가 좋은 방향으로 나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자가 음년에 태어날 때 마찬가지 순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병자월주라고 하는 거는 관성도화가 되고, 그리고 이 수라고 하는 거는 뭐냐, 윤합격이 되기 때문에 머리가 좋고 두뇌가 명석합니다.
그리고 위에는 태양화에 아래는 빗물입니다. 음기가 위로 올라가고 양기는 위에서 내려오고 음양의 조화가 잘 되기 때문에 이 월주로서는 좋은 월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건 엄마 자리가 되기 때문에 엄마가 물이기 때문에 엄마는 뭐냐, 지혜롭고 윤학격이 되기 때문에 어머니가 머리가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엄마가 머리가 좋다는 건 그 자식에게도 좋은 교육적 효과를 나타낼 수 있다고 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병화월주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기초 역학 기초 강의 네 번째 시간, 오늘은 천간의 간성, 천간의 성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천간의 성질은 사주를 푸는데 중요합니다. 사주라는 게 연월일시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천간의 오행의 성질과 운이 바뀔 때 그 천간의 성질에 따라서 기운이 바뀝니다. 그래서 우선 천간 요 갑목, 요 갑이라고 하는 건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느냐, 을, 요거 성질을 잘 아셔야 됩니다. 병화도 마찬가지예요. 병, 그 다음에 정, 무, 기, 경, 신, 임. 요 천간 열자에 대한 성질을 잘 아는 것이 사주를 해석하고 추명하는 데 핵심이 됩니다. 요 갑과 을은 둘이 나무가 됩니다. 갑목은 양목이 되죠. 양목. 을이라고 하는 건 음목입니다. 음목. 근데 갑목은 같은 나무도 사목이라 그래. 죽은 나무, 사목. 사목. 이거는 살아있는 나무 생목입니다. 생목. 그 땅에 뿌리를 대고 있는 나무고, 이건 재목이라 그래. 사목, 재목. 재목이라는 게 뭐니까 건축, 건물, 책상, 의자, 이거는 뿌리가 없는 죽은 나무 아닙니까? 그 재목. 요거는 생목이라 그럽니다. 생목. 그리고 요 생목은 요걸 뭐라, 초목이라고 합니다. 초목. 요거는 사목이고 재목이라고 합니다. 재목. 요 성질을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갑이라고 하는 성질은 이런 갑목, 갑이라고 하는 나무는 양에 속하는 나무고, 을은 음에 속하는 나무고, 그리고 요 갑목이라고 하는 건 둘 다 뭘로 보느냐, 청룡의 성질이 있다고 봅니다. 청룡. 청룡은 뭐냐, 희열지신이라고 합니다. 희열지신. 그러니까 그 낙천적이고 좀 낭만적이고 그리고 희열과 오락과 유흥에 관심이 많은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갑은 양목이고 을은 음목이고, 그래서 요거는 나무라고 하는 성질인데 재목이고 생목이라고 하는 요 개념의 성질을 잘 아셔야 됩니다. 요 병화와 정화는 뭐냐? 병화는 뭐냐? 태양을 얘기합니다. 태양화. 우주 만물을 비춰주는 태양을 얘기합니다. 정화는 촛불을 얘기합니다. 촛불.
탱화는 만물을 비춰주는 큰 불입니다. 아주 큰 불이에요. 큰 불이기 때문에 뭐냐, 화려하다고 보는 겁니다. 화려하다. 그래서 요 성질을 잘 아셔야 됩니다. 화려하다. 근데 강화, 큰 불, 강화라고 보는 겁니다. 강화. 요거는 촛불입니다. 촛불은 뭡니까? 이게 촛불은 엄숙한 데가 있습니다. 엄숙한 데가 있지만 또 분위기가 감성적입니다. 감성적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정화는 촛불이고 약한 불입니다. 약한 불. 그러나 실질적으로 불이지만 태양화고, 요거는 촛불입니다. 우주 만물을 비추는 거는 태양화지만은 우리가 불을 사용할 수 있는, 우리가 불을 켜고 불로 나무를 불 태운다든지 이 촛불을 킨다든지 불을 우리가 인간 도구, 인간 생활에 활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불의 역할은 요 촛불이 하는 겁니다. 촛불. 요 무토는 뭐냐, 제방토라 그럽니다. 제방토. 이 전답, 이건 강토가 됩니다. 을목 기토는 뭐냐, 전답지토입니다. 전답지토는 뭐냐, 물에 젖은 땅을 얘기합니다. 습토입니다. 습토. 물기가 많이 젖은 땅입니다. 제방토 무토는 아주 물 한 방울 없는 건조한 땅입니다. 건조한 땅입니다. 아주 메말른 땅에 건조한 땅. 그래서 이게 무토는 제방토고 기토는 전답지토, 물에 젖은 땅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 오행의 성질이 사주를 푸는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 경금은 뭐냐, 완금장철입니다. 강한 금이에요. 강한 금. 요 그 신금은 뭐냐, 금은보화를 얘기합니다. 금은보화. 아주 약한 금의 유금이에요. 금은보화. 약한 금입니다. 이건 강한 금이에요. 쇠도 말하자면 쇠톱으로 쇠를 갖다 자를 수 있는 그런 정도로 완금장철이 강한 금입니다. 강한 금. 이 신금은 금은보화, 약금입니다. 약한 금. 주사바늘 같은 그런 금입니다. 약한 금. 금은보화라고 보는 겁니다. 금은보화. 요 임수는 뭐냐, 바닷물이 되고 해수는 빗물이 됩니다. 이건 해수, 담노수, 갇혀져 있는 물, 저수지 같은 바닷물 같은 해수를 얘기합니다. 바닷물 같은. 요게 바로 임수입니다. 임수. 큰 물입니다. 요거는 뭐냐, 빗물, 감노수라고 합니다. 감노수. 요 왜 오행의 성질을 아느냐, 우리가 사주팔자 연월일시를 기준해서 일을 기준으로 해서 봅니다. 일에 예를 들자면 이게 초목입니다. 초목은 뭐가 있으면 좋겠습니까? 병화가 있으면 좋겠죠. 촛불보다는. 그리고 비는 을목은 초목이니까 뭐가 돼 있으니까 빗물, 비를 맞아야 좋겠죠. 그러면 이 사주 자체가 을의 날에 태어난 사람이 병화가 있고 계수가 있고, 그리고 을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땅이 있어야 되겠죠. 전달지토가 더 낫겠죠. 마른 땅보다는. 그게 사주 주변에 있으면은 그 사주가 모양이 좋아지는 겁니다. 사주가 일간을 중심으로 해서 이 오행의 성질이 모양이 좋아질 때가 그때가 최고의 팔자고 최고의 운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을에 있는데 병화가 없는데 대운에서 병화가 들어왔다. 계수는 있고 기토는 있는데 그러면 그때 대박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오행의 성정을 푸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요 갑목이라는 건 재목이거든요. 재목이라는 건 뭘 좋으니까 바닷물이 좋습니다. 바닷물에서 더 단단해지거든요. 갑목은 재목이고 사목이니까. 근데 계수를 만나면 갑목이 썩어버립니다. 그래서 요 갑목에는 뭐니까 요 임수가 있고 태양이 내려지면 단단해지겠죠. 거기다 흙이 있으면 뭡니까? 재목으로서 활용 가치가 넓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사주를 풀 때 오행의 천간의 성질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역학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천시 인화 지리 학문입니다. 천시의 학문입니다. 천시. 천시는 뭡니까? 때를 알라 이겁니다. 때를 아는 거예요. 모든 건 때와 있고 시기가 있습니다. 시기와 때, 타이밍. 역학은 뭐냐? 앞을 내다보는 선견지명의 학문입니다. 시대를 예측하지 못하고 미리 시대를 선견지명을 갖고 준비하지 않는 기업이나 인생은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앞을 내다보고 선견지명을 갖고 천시를 알고 자기 사주팔자에 어느 때에 재운이 들어오고 어느 때 명예가 들어오고 어느 때 인수가 들어오고 이런 그 시기와 때를 알기 위해서 배우는데 이 천간의 성질을 알아야만 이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한 네 번째 시간 기초 이 천간의 성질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복습을 많이 하고 이 성질을 머릿속에 완전히 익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